안녕, 안녕하세요.
아, 레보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레보스님!
와, 레보스님을 아니 제가 며칠
와, 처음 봬요.
처음 뵙겠습니다!
전 레보스님
시간 조작 능력자라고 들었는데.
맞아 맞아 금방 시간
아, 네, 제가.
아, 버쭈.
어, 시간 멈춰주세요.
오늘 하나 둘 셋 얍!
<laughs> 아, 아, 제가 근데 능력을 남발하면 페널티가 있어서.
아, 안 돼. 아, 수명 깎여요?
아, 그럼 안 돼.
아,
진짜
어, 능력 보고 싶었는데 아쉬워라.
레보스님 지켜!
지켜, 레보스 지켜.
지켜 지켜!
나 이제 깨달았다.
나.
아, 왜냐면 레보스님이 시간을 멈추면 우리는 멈췄기 때문에 모르는 거야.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맞네.
아, 그렇네.
아, 네, 다주님이 정확하세요. 네.
와!
어머, 어떡해!
아, 산업체 시계구나. 산업체.
이름 불렸어, 부러워.
와, 다주님이래!
아, 젠장!
저도 이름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저도 외쳐주세요.
아, 네, 탬탬버린님, 이춘향님 반갑습니다.
왜 전 안 해줘요?
P, 피제이엑스 맞나요?
최근에 맞아요.
아, 네, 자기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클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신인 버추얼 아이돌 그룹 피제이엑스의 래퍼를 맡고 있는 레보스라고 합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너불님.
예, 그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아, 네.
어.
그 팔로우 구천짜리가 무슨 깡으로 합방을 저한테 신청하신 건지.
아니, 저 조폭이라서 조폭이라서 지금 어떤 낙하산을 타신 거죠?
아, 아, 제가 신인의 패기로 한번, 네.
제 카카오톡은 어떻게 알고 카톡으로
와!
어, 아, 너, 야, 너불아.
합방 신청을 하신 건지.
해킹했나봐, 시간 조작 능력으로.
시간을
<laughs>
그러니까 뒷조직이잖아.
멈춰서.
다 해킹한 거야.
대체 뒷배가 누구길래 이렇게 한 번에 다 하라는 거야?
아니, 난 다른 사람이 알려주던데, 디코로?
다른 분한테 연락이 왔어, 디스코드로.
그치? 그래서 내가 물어봤는데
아.
어.
해킹당했다고 하더라고.
나?
아, 제가 그게 있어요. 시간 능력자다 보니까 남용하면 부작용으로 다른 인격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알피가 덕지덕지다.
<laughs>
탬탬아!
아니, 그게 뭔 그게 뭔
알피가, 알피, 알피가 뭐죠?
너 되게 예, 무례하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와, 진짜 무례하다.
아, 죄송해요.
알피가 뭐지?
저 헛소리하는 알피여서 죄송해요.
진짜. 아,
<laughs>
아,
알피죠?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러시구나.
오케이, 오케이.
예, 이거 제 알피라서.
아, 아.